이거 먹어야겠다. 이게 이게 그게 있어요. 이거 저거 파인애플. 아, 이거 피자 먹을 때 제일 중요한 거. 여러 명이서 먹잖아요, 피자는 보통. 위치 선정이 중요하다. 왜냐면 기계가 뿌려진 게 아니에요. 사람이 뿌린단 말이에요. 그러면은 토핑이 좀 다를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이제 멀리서 잘 지켜봐야 돼요. 이렇게. 저 보고 있어요. 잠시만요. 이거 바로 되잖아요. 바로 왔잖아. 음. 미치는 거야. 저는 이제 좀 피자 먹는 방법이 사실 있어요. 이제 이렇게 이게 여기 이런 이런 큰 메인 토핑이 있잖아요. 나는 아쉬워. 한 입에 사라지는 게. 그래서 저는 떼요. 원래 그렇게 먹어요. 저는 진짜로. 그 다음에 피자 먹어요.
아, 역시 하와이안이다. 그래서 이렇게 먹어요.
왜냐면 내가 머릿속으로 상상을 해. 요만큼 먹을 때 요만큼 먹어야지. 메인이잖아. 이게 한 입 먹으면 이제 봐봐. 만약에 내가 먹었어. 방금 한 입 먹었어? 없는 거야. 그냥 블랙 타이거 없어진 거야. 아쉽잖아. 음. 진짜 맛있다. 제가 이 피자를 골랐어요. 맛, 그 저기 뉴욕 오리진의 여러 저 여덟 가지의 조각이 있는데 얘를 골랐어요. 이유가 뭐게요? 제가 아까 처음에 얘기했잖아요. 이거는 기계 만드는 게 아니에요. 사람이 만드는데 얘만 미트볼이 세 개야. 그리고 고기가 세 개잖아. 하나, 둘, 셋. 제가 다 두 개씩 있었거든요. 음. 근데 이게 중요해요. 왜냐면 피자는 진짜 솔직히 보통 여러 명이나 먹으니까 중요해요. 다들 그렇게 먹는 사람 많을걸요? 포테이토면 포테이토 많이 들어간 거. 여기, 여긴 세 개 있잖아. 얘는 두 개 있고.